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지금이 고점일까? 내년이 더 오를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해답지를, 정답지를 찾기 위해서 상당히 지금 분주합니다. 네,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정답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집값 지금이 고점이다. 혹은 내년도 더 오른다. 지금 뭐 유튜브뿐만이 아니고 뭐 전문가들도 서로가 지금 설왕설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답을 찾는 것은 정말 멍청한 짓이죠. 이제까지 올라갔던 상승세는 어떤 상승세입니까? 예, 이제까지 올랐다. 지금이라고 봅시다. 이게 지금. 네, 지금이 뭡니까? 이제까지 올랐던 상승세는 뭐죠? 이거는 유동성에 따른 상승이죠. 유동성, 한마디로 돈이 넘쳐나는 겁니다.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거죠. 그러나 이것이 일단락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미 다 말씀드린 겁니다. 정답지 여러분들 다 드렸어요. 그래서 이 이후에 나타나는 장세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실적 장세입니다. 실적 장세. 유동성 장세, 양적 장세에서 이제 질적 장세로 간다. 네. 이 질적 장세에 따른 변화가 나타난다. 이 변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양극화입니다. 양극화. 그래서 모든 아파트가 올라가는 시장은 이미 끝났다. 그래서 미분양과 신고가가 공존하는 시대가 될 것이다 라고 제가 한 1년 전부터 계속 여러분들한테 정답지 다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이 고점이냐 내년도 더 오르냐, 이거는 결론이 뭡니까? 예, 아파트마다 다르다. 아파트마다. 왜? 양극화니까. 그래서 이거는 차별화 양극화에 따라서 시세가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우리 몇 가지 변수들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양극화라는 문제는 저는 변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유동성 장세, 금리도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양적 장세는 끝났기 때문에 지금 유동성 장세에서 질적 장세로 넘어간다. 거기에 따른 양극화는 피할 수 없고, 그렇다면은 저는 집값을 좌우하는 뭐 몇 가지 이유들 중에 저는 4세대 아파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4세대. 이 아파트가 지금 4세대 아파트인가? 4세대 아파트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뭐 싱크뱅이라든가 뭐 층고 높이 천정고가 2.6m 이상, 그리고 조식 중식 서비스가 되고, 그리고 광폭 주차 1.8대 2대 이상, 세대당 2대 이상 정도가 나올 수 있는 아파트, 우리가 4세대 아파트. 이것이 지금 양극화를 이끌어가는, 네, 주역입니다. 앞으로 이 아파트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무엇이냐, 저는 이게 종부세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종부세. 종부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3대 변수라고 봐도 되죠. 그 다음에 대선이 있습니다. 대선. 과연 다음 대통령은 누가 될 것인가. 이게 지금 부동산에서 내년 3대 변수입니다.
종부세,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있다 그러면은 뭐 대출 규제라가 되겠죠. 언젠가는 대출 규제 풀어야 되겠죠. 언젠가는 종부세 이 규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4세대 아파트 1번 가장 중요하다. 2번이 뭐냐? 종부세 대출 규제. 그리고 3번. 3번은 예측이 안 되죠. 누가 될 건지. 저는 종부세와 대출 규제 그리고 대선에 누가 되든지 상관없이 저는 양극화는 피할 수가 없다고 보는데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한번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양극화는 우리가 피할 수 없다고 그랬죠. 절대로. 왜? 시장 자체가 질적 장세로 갔기 때문에, 양적 유동성에 의한 장세에서 끝났기 때문에. 그러면은 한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인데 이 양극화를 이끌어가는 주범이 저는 2번이라 보고 있습니다. 2번. 1번, 2번. 4세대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종부세 대출 규제. 여러분들 종부세와 대출 규제가 나옴으로 인해서 무엇이 됐습니까? 똘똘이 한 채로 가버렸죠. 똘똘이. 똘똘이 한 채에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똘똘이 한 채에서. 다주택자가 능상 아니라는 겁니다. 어차피 부동산은 합산입니다. 합산. 한 채를 갖고 있든 열 채를 갖고 있든 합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깨우친 겁니다. 아, 똘똘이 한 채로 가야 되겠구나. 왜? 종부세가 많이 나오니까. 예, 2번 있죠. 종부세. 그 다음에 대출 규제 있잖아. 대출 규제. 다주택자 뭐 대출 나옵니까? 안 나오지. 10원도 안 나오지. 어차피 보시니까 15억 이상 고가주택에 대출이 안 나오니까 아, 그냥 이제 종부세도 머리 아프니까 똘똘이 한 채로 가자. 이 똘똘이 한 채가 무엇으로 갔습니까? 양극화로 갔다는 겁니다. 양극화. 그리고 다음 대선의 문제는 이 양극화를 해소하느냐 해소하지 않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서로가 지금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정답지를. 그런데 모두 다 정답지가 아니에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은마아파트하고 마래푸 지금 마포구, 예, 보시면은 뭐 지금 이대역 쪽에 지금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인데 두 개를 합치니까 종부세가 6,395만 원 나온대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1억이 넘는데요. 2년 새 4.5배가 됐습니다. 종부세만. 그러니까 이거는 수요 억제라는 정책이죠. 수요. 집 사면 너는 폭탄 맞으니까 집을 사지 말라는 정책인데 이 집을 사지 말라는 수요 억제, 종부세, 대출 규제 이런 정책들이 오히려 똘똘이 한 채로 가면서 양극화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지금 뭐 나오죠. 지금 나오는데 후보가 나오는데 지금 부동산에 대해서 해법을 나름대로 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역대급 종부세에서 재산세와 통합을 하거나 종부세를 아예 1주택자를 면제를 시켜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게 해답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고가주택에 대해서 저는 네, 이거는 오히려 혜택, 특혜라는 부분들이 지금 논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1주택자에 대한 면제 부분 정도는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종부세 면제를.
네, 1주택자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거는 시세 오르든 말든 상관없잖아요. 거주자는 실거주 목적이잖아요. 1주택자는. 그래서 1주택자가 면제를 해준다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똘똘이 한 채가 더 강화됩니다. 이게 지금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뭐 양극화를 푸는 문제가 아니고 이 양극화를 더 강화시켜 버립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해법을 계속 풀고 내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 더 양극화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극대 양극화가 됩니다. 아주 초양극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주택자가 만약에 윤석열 지금 후보가 내미는 자 면제, 1주택자죠. 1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면제는 똘똘이 한 채가 더 이거 심화되기 때문에 더 양극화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4세대 아파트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 붕괴 현상 납니다. 4세대 아파트는. 4세대 아파트는 지금 강남권에만 있습니다. 과천의 일부에 있고, 그리고 한강변, 네, 한남이라든가 지금 계획되고 있는 것이 뭐 송파, 서초, 강남, 그리고 뭐 한남권, 성수권의 일부 쪽, 그리고 한강변 쪽이죠. 그리고 뭐 동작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강변 쪽. 그래서 이거는 희소성을 더 받기 때문에 희소성. 그리고 지방에는 한 채도 없습니다. 4세대 아파트가. 부산 같은 데는 지금 분양을 하고 신규로 지금 재개발 재건축 한다고 하는데 전부 다 지금 3세대 아파트예요. 전부 다 무슨 뭐 커뮤니티만 만든다고 커뮤니티 아무 필요도 없잖아요, 지금. 3세대 아파트에 열광해 있으니까 이 4세대 아파트를 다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왜 포기를 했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아파트를 추진하면서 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 그래서 중저가는 주춤하고 초고가는 더 올라가는 거. 초고가가 더 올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4세대죠. 네. 싱크뱅이 있어야 돼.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뭡니까? 싱크뱅. 그 다음 무엇입니까? 층고 2.6m 이상. 그 다음 조식 중식. 반드시 있어야 되죠. 조식 중식 서비스가 돼야 되고. 이건 맞벌이 부부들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광폭주차. 예. 광폭주차 뭐 2.6 곱하기 5.2. 이게 1.8대 이상 있어야 됩니다. 세대당 1.8대. 기본적으로 4대가 갖추어지는 4세대 아파트가 워낙 희귀해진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아파트는 떨어지지 않아요. 지방 한 채도 없다는. 그래서 양극화를 계속 부추기는데 이것이 바로 대출 규제와 뭐 종부세죠. 네, 똘똘이 한 채니까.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집값 고점이 불안불안 강북 매수심리 2년 5개월 만에 최저가 되는데 강북에 보면은 4세대 아파트가 없는 겁니다. 자, 똘똘이 한 채의 영향권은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양극화를 부추기는 가장 주범이다. 그래서 이 종부세에 대한 논란을 풀어도 똘똘이 한 채로 가고 안 풀어도 똘똘이 한 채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1주택자에게 되는 종부세를 면제해준다. 다 똘똘이 한 채로 갑니다. 그러면 종부세를 강화한다 해도 다 똘똘이, 어차피 똘똘이 한 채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앞으로도 양극화를 부추길 가능성이 크고 대구 집값 붕괴하고 있다. 네, 붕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대구에 4세대 아파트가 없어요. 대구에 4세대 아파트 단 한 단지라도 만들어 보세요. 이거 20억 넘어갑니다. 이거 20억 넘어가요. 지방이라고 돈 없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대구에도 돈 있는 사람 많습니다. 지방에도 다 돈 있는 사람 많아요. 강원도에도 돈 있는 사람 많고 여러분들 호남이라든가 전라도 가보세요. 돈 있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부산에 가도 돈 있는 사람 정말 많아요. 그런데 광주에도 4세대 아파트 하나도 없고 대구에도 4세대 아파트 하나도 없어. 대전에도 하나도 없고 부산에도 4세대 아파트를 안 만들어요. 추진을 안 합니다. 전부 다 무슨 커뮤니티 뭐 만든다고 수영장 만든다고 다 병신짓 하고 있는 거예요. 4세대 아파트는 거주의 편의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양극화에서 지금 계속 어떻게 했습니까? 전부 다 물귀신이 되어서 다 지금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예. 물귀신이 되고 그냥 수면 아래로 그냥 잠수하고 있는 거예요. 잠수. 그래서 저는 지방 어디라도 대구, 광주, 부산, 대전, 인천, 뭐 강릉 뭐 많습니다. 뭐 춘천 4세대 아파트 만들어 보세요. 거기에 단 하나밖에 없으니까 한두 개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몰리게 됩니다. 시세 폭발합니다. 뭐 부동산 시장이 하락하니 조정하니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게 바로 4세대 아파트의 위력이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똘똘한 한 채 선호 마찬가지죠. 종부세 대출 규제 마찬가지다. 어떤 식으로 해법을 내놔도 똘똘이 한 채입니다. 결국에. 그래서 강남은 신고가 계속 치고 있다. 국토부도 이제 장관도 못 말립니다. 저는 강남권에 4세대 아파트 평당 2억 가는 거는 지금은 아크로 리버파크 1.5억이죠. 1억 5천 정도 하는데 저는 2억 가는 거 저는 강남권 한강변의 4세대 아파트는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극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비싸도 강남 대출 규제도 굳건한 강남 불패. 그러니까 대출 규제라는 부분과 양국 종부세 특히 대출 규제라는 것은 서민층만 다 잡는 겁니다. 서민층만 집 못 사게. 모든 것이 서민층들에게 피해가는 거고 사실 고가주택 4세대 아파트에 대해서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거예요. 양극화만 계속 부추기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송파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송파구에서도 4세대 아파트 지금 추진하는 아파트들은 지금 30억 가고 있습니다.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제입니다. 어제 실거래가가 31억 3천만 원. 네, 실거래가 돌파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양극화라는 문제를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년이 더 오를 건지 아니면 지금이 고점인지의 논란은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어느 아파트 선택하느냐 문제인 거죠. 왜? 양극화니까. 유동성에 따른 질적 장세, 양적 장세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질적 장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적 장세에서 그 질적 장세의 시세를 주도하는 것은 4세대 아파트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4세대가 아파트가 아닌 층고 높이 뭐 2.3에다가 싱크뱅도 없어. 이런 아파트들은 저는 앞으로 상당한 미분양에 빠질 수가 있다. 특히 뭐 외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